천연 재료로 검버섯 없는 깨끗한 피부를 가꾸기. 일광 흑색점, 검버섯, 노화 반점. 명칭과 상관없이 피하고만 싶은 증상이다. 이 글에서는 검버섯 감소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자연요법들을 확인해본다. 피부에 검버섯 증상이 보이는가? 만약 검버섯이 있다면 시간이 갈수록 검버섯 크기가 커지고 진해진다는 사실도 알고 있는가? 통증과 다른 동반 증상이 없지만 많은 사람이 미적인 이유로 검버섯을 제거하기 바란다. 이번 글에서는 천연 재료로 검버섯을 제거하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검버섯 증상에 관해 알아야 할 점. 검버섯은 일광 흑색점이나 노화 반점으로 불리며 신체 여러 부위에 발생하는 갈색 또는 검은색의 평평한 반점을 말한다. 검버섯은 얼굴, 목 그리고 손등에 흔히 발생한다. 팔, 등, 발에도 검버섯이 나타나는 예도 있다. 크기는 각각 다를 수 있으며 대부분 해가 없지만 암의 가능성을 배제하려면 병원에서 진찰을 받도록 한다. 얼굴, 목 그리고 손의 변색은 특히 중년 여성들에게 매우 흔하다. 이 현상을 이해하려면 먼저 피부색에 영향을 끼치는 멜라닌에 관해 알아야 한다. 피부가 태양과 접촉하면 멜라닌 생성이 증가하며 피부 내층을 해로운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한다. 일정 기간 이상 태닝 침대나 램프를 사용해도 똑같은 현상이 발생하여 피부가 까맣게 변한다. 검버섯의 또 다른 요인들은 만성질환, 노화 및 부적절하거나 부족한 식단이다. 검버섯을 위한 자연요법. 대다수가 검버섯을 없애려고 비싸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의료 및 미용치료법을 선택한다. 하지만 검버섯을 줄이는 데 자연의 혜택을 이용할 수도 있다. 다음은 검버섯을 위한 자연요법들이다. 1. 레몬즙. 레몬즙은 최고의 반점 지우개로 알려져 있다. 레몬의 구연산뿐만 아니라 산화 방지제 역시 검버섯을 줄여주는데 천연 치료제 역할을 한다. 수많은 화장품 성분에 레몬즙이 들어가는 이유다. 레몬즙 사용법은 다음과 같다. 레몬 반 개를 짠 즙에 면봉을 적신다. 얼굴 전체 혹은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바르고 20분 정도 기다린다. 차가운 물로 헹군다.
낮에 레몬즙을 바르면 레몬의 산이 반대로 더 많은 반점을 발생하게 한다. 유장. 유장은 천연 제품 판매처나 미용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다. 유장에 함유된 산은 얼굴을 정화하며 검버섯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다. 매일 자기 전 방금 세안한 피부에 바른다. 3. 알로에 베라. 알로에 베라는 모든 가정에서 구비해도 좋을 만큼 피부에 정말 좋은 식물이다. 검버섯을 줄여주고 상처 치료 효과도 있다. 알로에 베라는 사용하기도 쉽다. 알로에 베라 줄기를 수평으로 잘라서 겔을 추출한다. 얼굴과 목을 잘 씻고 겔을 도포한다. 헹구지 않고 마르게 둔다. 4. 사과 식초. 식초는 음식의 풍미를 제공하는 필수 양념이면서 감염이나 다른 피부 질환 치료제로도 쓸 수 있다. 식초의 산은 각질을 제거하고 피부를 젊게 한다. 식초 치료법은 매일 희석한 식초를 마시거나 국소 부위에 바르면서 진행한다. 사과 식초물 만들기 재료. 사과 식초 1/2 tablespoon 5ml 물 1컵 200ml 꿀 1티스푼 7.5g. 만드는 방법. 물과 사과 식초를 섞는다. 잘 섞은 사과 식초물을 매일 아침 마신다. 기호에 따라 꿀 1티스푼을 추가해도 좋다. 피부에 바를 사과 식초물을 만들고 싶다면 몇 가지 구하기 쉬운 재료를 추가하면 된다. 바르는 사과 식초 물 재료. 사과 식초 1/2 tablespoon 양파 1개 rose water 1/2 tablespoon 5ml. 만드는 방법. 껍질을 벗긴 양파를 절구에 넣고 으깨서 반죽처럼 만든다. 식초와 로즈 워터를 추가한다. 순한 비누로 얼굴을 세안하고 건조한다. 검버섯에 양파 팩을 도포한다. 20분 후 미온수로 헹군다. 5. 피마자유. 피마자유는 미용치료제로 인기를 얻고 있으며 믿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검버섯에도 특출한 효과를 낸다. 사용법은 매우 간단하다. 피마자유 몇 방울을 손에 떨어뜨린 뒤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매일 밤 바른다. 피마자유는 콜라겐을 자극하고 섬유질 생산을 촉진하는 피부에 가장 좋은 오일 중 하나다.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주름과 반점 없는 부드럽고 깨끗한 피부를 얻게 될 것이다. 6. 과산화수소수.
과산화수소수는 응급상비약으로 모든 가정의 필수품이지만 검버섯을 줄이는 용도로도 쓸 수 있다. 면봉에 과산화수소수를 적셔 매일 밤 얼굴 위에 도포하고 헹구지 않는다. 이번 글에서 소개한 자연치료법들을 시도하고 검버섯과 작별하기를 바란다.